아, 그렇구나.
목 돌려서 허리 손 올리고 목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일곱, 어깨 잡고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쭉 뻗어서 크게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살 빼라고 욕 좀 해주십시오. 어차피 너네들 안 도와줄 거잖아. 욕이라도 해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까만 거? 여기 검은검은한 거. 당뇨 초기 증상이래요.
아, 진짜요?
네.
오.
여기 당뇨 초기 증상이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거의 벼랑 끝에 온 게 아닌가? 이거 보고 계신 돼지들, 전국의 돼지들, 몸 내려놓으면 안 돼요, 진짜. 몸 내려놓는 순간 다 건강을 잃는 겁니다, 진짜. 건강 잃으니까 제가 지금 횟집 운영하고 있는데 횟집 운영하는 것도 힘들고 아침 먹고 한두 시쯤 되면은 원래는 그런 거 없었는데 막 손이 덜덜 떨려요. 저혈당이 와가지고. 막 그래서 콜라 벌컥벌컥 마시는데 그거 좋습니까? 당 섭취하니까 막 혈당 스파이크만 팍 치솟아가지고 그때 잠깐 괜찮아지지. 그 안 좋은 식사 패턴만 생긴 거예요, 지금 장사하면서. 와, 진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운동하는 겁니다, 진짜. <laughs> 제 와이프랑 얘기했거든요. 지금 한 140kg라고 예를 들고, 여보 나 140에서 100까지 빼는 게 빠를까 200까지 찌는 게 빠를까라고 했는데 와이프가 아, 오빠는 200kg까지 찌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안 웃겨? <laughs> 근데 어떻게 해서든 진짜 하려고 이거 찍는 거예요.
막 빼실 거예요.
진짜 어떻게 해서든 누가 좀 압박하는 사람이 있고 욕하는 사람이 있고 보는 사람이 있으면 좀 빼지 않을까.
화이팅!
아이씨, 좋다. 하, 하, 뜨, 야, 야! 야, 힘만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실 한 150kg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불과 이제 1년 만에? 1년 반 만에 많이 찌셨다고 해서 처음 뵀을 때만 해도 약간 지금보다는 조금 작으셨는데 제가 처음 봤을 때 한 1년 반 전에 그때만 해도 조금 덜 하셨는데
맞아요 진짜. 그때도 찐 거였어요 사실. 트레이너 할 때는 한 106kg에 체지방 한 10%? 딱 그거 유지했어요.
음,
지금 뭐 한 150kg 치면 몰라야지 몸무게. 안 말해줄 거야.
저는 헬스를 해본 적이 거의 없던 것 같아요. 뭐 20대 때 잠깐 헬스장 끊어놓고 뭐 한두 번 가고 안 가고 약간 이랬었는데 그냥 맨몸 운동 그냥 푸시업하고 풀업 조금씩 하고 뭐 그 정도였는데 빼고 찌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아, 하면 좋지 않을까.
살쪘어 말랐어. <laughs> 살쪘어 말랐어.
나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40대가 훅 넘어가고 막 하다 보니까 지금 안 하면 못할 것 같아서.
여러분 3, 4, 5, 6, 7, 8, 8월까지 1차입니다. 저 8월까지 110kg. 아, 누군가는 30kg 빼면 인생이 바뀌겠지만 난 30kg 빼도 100kg예요. <laughs> 빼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형님 이거 꺼도 되겠습니까?
예?
수수 세.